문자 여러 개지, 맞지? 이럴 때는 선생님이 어떤 걸 문자로 선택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. 차수가? 그럼 A 몇 차야? B 몇 차야? C는? 그래, 그럼 C를 선택해야지, 문자. 자, 그럼 C가 있는 놈들 없는 놈들 나눠버립시다. C가 있는 놈들 이렇게 두 개 있지, 맞지? C에 대한 1차항 맞습니까? 어차피 C가 1차니까 1차항, 상수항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겠네. 가로로 묶어. 이렇게 해버려. 괜찮아? 그 다음에 플러스 그냥 쭉 C 없는 거 쓰세요. A 세제곱 플러스 A제곱 B 마이너스 AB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. 괜찮니? 자, 끝났어. 자, 여기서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됩니다. 그럼 얘랑 공통인수 나올 거예요. 자, 얘도 마찬가지. 두 개 두 개씩 묶으세요. 얘는 두 개 두 개씩. 요렇게 A 세제곱 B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, B로 묶어봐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이렇게 되나? 마이너스 AB 제곱. 맞지? 네. 자, 이것도 인수분해 되면 어떻게 돼요? A 마이너스 B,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죠. 맞죠? 플러스 AB, A 마이너스 B. 그럼 얘로 또 얘만 보고 있는 거야. 오케이? 자, 이걸로 묶을 수 있네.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B로 묶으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지. 왜? 얘 더하기 얘니까 AB끼리 더하니까. 자, 그럼 얘는 뭐가 돼요? 완전 제곱식 되죠. 맞죠? 뭐가 돼요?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돼버리지. 맞지? 그 다음에 앞에 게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C 이렇게 되죠. 맞죠? 자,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의 C 이렇게 바꿀 수 있지. 맞지? 그래서 얘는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될 거고. 괜찮아? 그럼 요 공통인수 얘 보이죠? 맞죠? 얘로 묶어주세요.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로 묶어주면, 자, 중괄호 쳐주고 여기 남는 애는 마이너스 C죠. 맞죠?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씩 빠지면 얘는 하나 남겠네. 요렇게 요런 식으로. 괜찮아? 네, 요렇게 인수분해 되겠네요. 자, 근데 이게 는 0 이렇게 했지. 맞지? 아, 그럼 얘는 0이거나 얘는 0이거나 얘는 0이네요. 맞습니까? 자, 그 중에 얘밖에 안 됩니다. 삼각형이 되려면. 그래서 A는 B인 이등변 삼각형. 왜냐하면 자, A랑 B랑 변의 길인데 어떻게 A 플러스 B가 0이겠어? 말이 되겠어, 안 되겠어? 하나가 음수란 얘기잖아. 그러면. 맞죠? 말이 안 되고. 그럼 얘는 탈락. 자, 얘도 마찬가지. A 플러스 B 마이너스 C가 0이란 얘기는 A 플러스 B가 C란 얘기죠. 맞죠? 삼각형이 이루어질 조건이 가장 긴 변이 아무리 길어봤자 두 변의 합보다는 짧아야 됩니다. 맞죠? 네, 그래서 얘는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것밖에 없어요. 이해됐어요? 네, 이렇게. 그래서 2번이 정답.